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 주셨던 교촌의 그냥 살살을 많이 요청해 주셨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살살하면은 아주 맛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소이살살, 간장 소 오스가 섞인 소이살살로 주문을 했답니. 어, 영수증 어디 갔지? 소이살살 만 육천 원 끝입니다. 콜라 추가 깜빡하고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콜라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주의를 해야겠어요. 콜라를 마음껏 마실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소 오스 뿌려먹는 파닭인데 젓 가락을 안 줬네? 솔직히 생긴 거 좀 맛있게 생겼어요, 여러분. 비주얼은 조금 괜찮아? 괜찮죠? 근데 이게 뭐 바로 튀긴 게 아니라 그냥 냉동고에 있던 거 바로 꺼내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갖다 준 그런 느낌인데? 아, 이런 건 손으로 먹기 좀 그렇지 솔직히. 내가 무슨 뭐, 아유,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양이 굉장히 적어 보이는데 일단 이 치킨무부터 깎게요, 여러분. 교촌은 국물이 안 흘러. 이런 치킨집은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어요. 이런 작은 부분까지 소비자를 배려했다는 것은 이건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여러분. 치킨집의 가장 중요한 점, 치킨무를 뜯을 때 국물이 흘리나 안 흘리나 그 차이예요. 일부 치킨집 보면은 국물이 아주 빵빵하게 꽉 차 있어요. 이 통보다 더 꽉 차가지고 아예 봉다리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어, 껍데기가. 그럼 당연히 흘려요, 안 흘려요? 당연히 흘리겠죠. 생각이 있어, 없어? 없죠. 오! 요 이 조그만한, 아니 조그만한 접시에다가 이 엄청나게 많은 소이살살 소 오스를 이렇게 싹 뿌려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뿌려 먹은 거 맞겠죠, 여러분? 양은 솔직히 말해서 딱 눈으로 보기에는 no no 영 점 오 인분? 이 파닭이니까 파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여러분. 비주얼은 근데 진짜 괜찮아. 튀김 옷에 쌀가루 같은 거 이렇게 뭔지 알죠? 동그랗게 해가지고 마치 뭐 한 난지 삼 일 된 아주 맛있게 익은 여드름 마냥. 일단 그냥 뭐 파닭 그런 맛이고요. 튀김이 좀 괜찮네요, 여러분. 튀김이 씹는 맛이 괜찮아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 나쁘지 않네. 나쁘진 않은데 그 약간 보통의 그런 치킨의 느낌은 아니에요, 여러분. 치킨 이 옷에 하얀색 뭐 붙어있죠, 이거. 이게 뭐 약간 쌀가루 그런 비슷한 느낌 그런 것 같은데 자세히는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튀김은 굉장히 바삭하고 소스는 그냥 일반 간장 소스예요. 먹을만 합니다. 근데 솔직히 양을 보자면 가격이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한 끼 식사로는 예, 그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 순살은 뻑뻑뻑 뻑살이에요. 뻑살. 뻑살인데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네요. 그렇게 뻑뻑하진 않습니다. 그냥 살살치킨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안 먹어보길 잘했네. 앞으로도 먹을 일은 없을 겁니다.
뻑살인데 먹을만해요. 근데 괜찮은 뻑살이야. 그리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이건 인정합니다. 광고 그 메뉴 설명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뭐 굉장히 깔끔하고 질리지 않는 맛이다 하는데, 질리지 않는 건 사실 아직은 모르겠는데 깔끔한 건 맞아요. 진짜 깔끔한 맛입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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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냥 살살은 여러분 이 소스가 없고 이 치킨이랑 이 파만 있다는 거네? 그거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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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못 먹습니다. 그건 안 돼. 그거는. 그거 무슨 맛이야? 파랑 치킨. No. 오늘 원래는 비에이치씨의 뭐 요래요래인지 요리요리인지 옌병인지 그거 먹으려다가 우리 동네 비에이치씨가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군데 다 그 요래요래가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앞으로도 먹을 일은 없을 거예요. 음, 음, 깔끔해. 파랑 파닭은 또 오랜만, 파닭은 또 오랜만이네. 와, 근데 양은 진짜 거의 다 먹어가는데? 방송 분량 오 분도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를 한번 소스 뿌리기 전에 그냥 치킨만 한번 먹어볼걸. 무슨 맛인지. 어우, 내가 좋아하는 양파. 근데 순살은 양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원래. 그거는 내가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스는요, 그리고 여러분, 아, 이 치킨은 치킨무가 필요가 없네. 어, 어, 어. 아... 이게 좀 짜기 때문에 이거만으로 그냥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약간 술안주 그런 느낌이 강해요. 밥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밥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 간장이에요, 그냥 간장. 이 소스 약간 좀 달짝달짝하네 여러분. 여기다가 치킨무를 같이 딱 먹잖아요? 너무 짜. 그럼 양은 정말 적습니다. 콜라 아까 내가 아껴 먹는다고 했잖아. 내가 아까 콜라 따로 주문 못해서 아껴 먹는다고 내가. 음, 깔끔하고 질리지 않는 맛. 조금 질리긴 한다. 원래 이런 간장류가 좀 질려요, 먹다 보면. 오히려 그냥 후라이드 이런 거, 황금 올리브 이런 건 좀 덜 질리죠. 한 마리 다 먹어도. 와, 양 다 먹었어요 여러분. 두 개 남았, 두 개. 양이 좀, 이건 진짜 많이 적네 양이. 파가 들어있어서 그런가?
배 전혀 차지도 않아요. 제가 오늘 뭐 먹고 왔거든요. 제가 오늘 뭘 먹고 와가 저녁에 뭘 먹어서 먹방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다 먹었네요, 여러분. 콜라 먹읍시다. 뭐 콜라 참을 필요도 없었네. 콜라가 땡기기 전에 다 먹어버렸어요, 여러분. 아, 아, 이거, 어우, 이거 테이블 하나 사야겠어, 여러분. 불안해서 못 해먹겠네. 아, 깔끔하네, 정말. 깔끔하게 깔끔해. 할 말이 없네, 이제. 할 말이 없는 치킨이, 여러분. 할 말이 없어. 너 너무 할 말 없다. 여기저기 간장이나 존나게 튀고 말이야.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이거 뭐 교촌 네, 소이살살 먹어봤는데 튀어튀어튀어튀어 아우, 힘이 없네. 아, 양이 여러분, 맛은 일단 맛부터 말씀드릴게요. 맛이 중요한 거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막 이 정도 맛은 아니었어요. 이 양을 조금 늘릴 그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진짜 양이 너무 적어요. 이거는 진짜 뭐 교촌 측에서 이럴 수 있습니다. 아, 고객님, 그거는 파랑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치킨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원가 절감을 위해서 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치킨까지 많아지면 가격이 더 올라갈 수가 있어. 이러실 수도 있는데 다른 브랜드 파닭 보면은 양이 그렇지가 않아요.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근데 진짜 깔끔하긴 해요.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 입이 완전 양치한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해가지고. Oh my god. <coughs> 여러분, 오늘도 저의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엔 더욱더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Even if we fall, baby, you know we can have it all. If they knock us down like a wrecking ball, we'll get up and walk right through these walls. Yeah, 'cause we, we are invincible, invincible. We.